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2월 4일 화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광주사태 진실 19탄 유언비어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광주사태 시 유언비어 때문에 광주사태가 더욱 잘못된 방향으로 간 것으로 여겨집니다. 1980년 5월 21일 새벽 영광으로 침투한 북한 특수군 사령관 문재심 중장의 호위병으로 남한으로 넘어왔다 광주에서 작전하다가 무사히 북한으로 돌아간 탈북민 김맹국이 그 당시 문재심의 당번병으로 근무하던 중 사무실로 찾아온 김일성과의 대화에서 유언비어 발생을 들은 내용을 알아봅시다. 그간 작전 성과를 올린 것을 보고 그것에 고무된 김일성은 좀 더 높은 성과를 달성하기 위하여 다음 단계의 임무를 수행하기를 지시하였습니다. 광주 교도소를 탈취하여 수감자를 해방시켜 전투 역량으로 사용, 전라도를 점령하라고 지령을 내립니다. 남파 대장 이을설은 지금까지 성과에 고무되어 별다른 준비 없이 특수부대를 1980년 5월 21일과 22일 주력을 모두 투입하여 광주 교도소를 공격하였으나 특수군의 기질인 비정규정과 대비정규를 수행하는 공수부대 기질이 틀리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 자로서 당연한 결과에 작전에 실패한 것을 인지하고 1980년 5월 24일 도청을 벌이고 발치산 루트를 타고 휴전선을 넘어 북으로 복귀하여 영웅으로 추대되어 잘 살던 중 이웃을 도와주다 반당 분자로 몰려 아우지 탄광으로 끌려간 것을 모면하려고 남한으로 귀순한 사람이 쓴 보랏빛 호수에 기록된 내용 중에 김일성과 문재심의 대화 속에서 유언비어의 실체를 보고 가겠습니다. 둘의 대화 내용입니다.
전라도 것들은 반항심이 강하여 반정부 분자들이니 이들을 경상도와 지적 분재로 몰고 가면은 물, 불을 가리지 않고 우리가 의도하는 대로 따라올 것이야 하면서 또한 모락작전을 위하여 광주 놈들을 죽여 그것을 공수부대에 뒤집어 씌워 역선전하면 쉽게 우리 쪽으로 끌어올 수 있을 것이야. 그날의 그 둘의 대화 내용입니다. 필자는 그 당시 구사단 포병연대 작전보좌관 근무 시 1980년 5월 20일 공수부대 대위의 시신을 집차 뒤쪽에 매달고 시내를 끌고 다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을 진술한 바가 있습니다. 47년간 내가 본 내용이 진실로 알고 광주 시민군을 살인자로 여긴 세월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잘못된 세월을 살아온 필자에게 오시어 지혜를 주시어 잘못을 알게 하시고 그것을 바르게 하게 하여 소명을 주신 것이 전신없는 전선 제2의 6.25 광주사태의 책을 쓰게 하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동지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이 계심을 알려고 노력하면, 진심으로 기도하면 알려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서와 누가복음서 11장과 7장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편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 너희에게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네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신 일은 인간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다 말씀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을 믿으면 모든 것이 달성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자들의 믿음이 우리의 문제를 깔끔히 고쳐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